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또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또 멋있게 즐겁게 좋은 차량을 또 많이 소개할게요. 자, 올란도 제가 오랜만에 또 가져왔습니다. 저번 주에 사실 올란도 소개하고 싶었는데요. 와, 지금 괜찮은 게 없더라고요, 매장에. 그래서 자, 소개를 못했고 이번 주에 제가 소개할게요. 자, 보면은 일단 구매 팁 하나 또 드리면, 이왕에 중고차로 사는 거, 앞에 보이는 이 차량은 좀 등급이 낮은 등급입니다. LS라서 LT나 LTZ가 아니잖아요. 가장 최하위 등급입니다. 그래서 시트가 좀 이렇게 직물로 되어 있어서 천임이죠, 천. 조금 인기가 없는 그런 모델이죠. 이왕에 사는 거 중고차로 살 거, 등급 좀 LT 등급 이상으로 샀으면 좋겠어요. 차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래도 조금 중간 등급 이상으로 샀으면 좋겠다. 뭐 이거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자, 볼게요. 지금 올란도가 무려 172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 차가 다 좋은 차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분명 안 좋은 차가 다 섞여 있을 거예요. 자, 좋은 차, 가성비 좋은 차 어떤 차인지 제가 잘 골라드릴게요. 자, 이 영상은 딜러 전산방이라서 딜러 분들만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팩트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어떤 차가 있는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6월 14일, 자, 이틀 전에 가져왔고 750만원. 색상은 이제 은색 바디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실버 색상 너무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흰색이나 검정보다는 조금 다소 인기가 없죠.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750만원. 자, LT Convenience Pack. 자, 중상급입니다. 중상급. 자, 소유자 변경이 없고 안드로이드 오토가 들어간 생각보다 괜찮은 차량이죠. 휠은 기본 휠이죠. 자, 내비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여기 자세히 시트 보세요. 여기도 보시고 아주 깨끗하죠. 자, 흠이 없어요. 자, 오토 라이트 기능. 자, 또 보면은 어때요? 타이어 tread는 대략 60% 많이 남지는 않았어요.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버튼 시동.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올란도는 세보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세보레가 조금 현기차보다는 옵션이 조금 취약합니다. 버튼 시동만 들어가도 옵션이 좋은 편이에요. 하지만 내구성 자체가 좋기 때문에 단단하잖아요. 현기차가 또 못 따라가죠. 그런 점은. 자, 크루즈 컨트롤 기능 왼쪽에 있답니다. 이 차도 추천드릴게요. 따로 하자가 없어요. 맨 3%. 이 정도면 정말 매연 관리 잘한 거죠. 렌트 이력 없죠. 그리고 도어 교환 하나 있죠. 나머지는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자, 이런 차는 구매하셔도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네요. 더군다나 이 차는 또 소유자 변경이 없었던 1인 신조입니다. 반짝반짝 빛나죠? 본넷들. 자, 계속해서 볼게요. 어떤 차가 좋은 차인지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차가 좀 많이 들어와서 좀 저도 좋은 차를 많이 소개하고 싶은데요. 생각보다 올란도가 이게 좀 깐깐합니다. 이게.
매물이 전국적으로 그렇게 많이가 없어요. 아마 지방에서는 조금 구하기가 힘든 그런 차일 거예요. 자, 하얀색입니다. 이번엔. 이 당시에 올란도가 나왔을 때 정말 히트 쳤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쉐보레 올란도를 계약했습니다. 정말로. 거의 한 8년 전이니까 <laughs> 정말 그때는 인기가 좋았어요. 저도 그때 사실 처음 딜러를 시작했을 때 같아요. 2013년도, 12년도 그때쯤 제가 딜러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올란도가 정말 인기가 좋았고, 저도 한 제 세 번째 손님이 올란도였어요. 그래서 올란도를 거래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올란도 멋진 차. 일단 가성비가 너무 좋았고 720만원 판매가. LTZ 세이프티 최상위 등급이죠. 이런 등급 사셔야 돼요. 자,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자, 매연 6%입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그리고 휀다 교환, 도어 교환 2개. 단순 스크래치만 있었고, 자, 미세누유는 없죠. 자, 괜찮네요. 이 정도면. 6월 13일 3일 전에 가져왔습니다. 자, 시트는 약간 헤어진 부분 여기 살짝, 살짝 있어요. 복원은 됩니다. 뒤에 시트는 깨끗한 편이고, 열선 시트 오토매틱, 타이어 tread는 그래도 70% 남았어요. 자, 바닥 깨끗하죠. 송풍구 깨끗하죠. 뒷좌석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뭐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고, 버튼 시동 당연히 있죠. 그리고 자, 감지 센스가 들어갑니다. 이 차는 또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자, 이 차도 추천할게요. 일단 차선 이탈과 측후방 감지기가 추가된 모델입니다. 이 차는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기 있어요. 자, 또 다른 차 볼게요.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죠. 다음 차량, 자, 다음 차량 LPG입니다. LPG 하얀색 LT 세이프티 팩 등급이고요. 하얀색입니다. LPG 찾는 분들이 많죠. 자, 이 차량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운전석의 시트가 아주 깨끗해요. 보면. 자, 3일 전에 가져왔고요. 렌트 없습니다. 그리고 휀다 교환, 도어 교환 요거 두 개밖에 없었고, 자동차 세부 상태는 아주 양호하죠. 이 정도면 사셔도 돼요. 생각보다 좋네요. 자, 시트 보세요. 굉장히 퀄리티가 남아있고 오히려 운전석보다 조수석이 조금 더 사용감이 있어요. 자, tread는 대략 70% 남았고요. 예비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뒷좌석 열선 시트 감지 센스 있죠. 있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자, 안전장치니까. 버튼 시동 있고요. 옵션 괜찮죠. 이 차도 꼭 구매하세요. LPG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연식은 그래도 17년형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아마 이 차량은 이번 주에 판매될 것 같아요. LPG 찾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아마도 금방 나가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또 청색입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좀 진한 청색인데요. 지금 화면이 너무 조명이 밝아서 좀 밝게 나왔어요. 사실은 가까이서 보시면 진한 색이에요. 자, 4일 전에 가져왔습니다. 610만원. 15년식 치고는 굉장히 싼 편이에요. 15년식에 8만 킬로인데 610만원? 일단 너무 싸요, 지금.
자, 보면은 시트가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가격이 빠진 겁니다. 성능 점검도 볼게요. 전혀 사고가 없고 교환도 없고 렌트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오일팬 미세누유 하나. 자, 제가 미세누유 한 개까지는 제가 추천을 드리고 두 개는 추천 안 드립니다. 자, 오일팬이라서 경정비는 대략 15만원에서 20만원 들어갑니다. 자, 요 차량은 추천드릴게요. 일단 가격대가 굉장히 쌉니다. 그런데 일단 옵션은 좀 빠져요. 여기 보시면 버튼 시동 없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죠. 버튼 시동만 있어도 옵션이 좋은 거거든요. 올란도가. 이 차량은 일단 옵션이 좀 빈약하다는 점. 차는 이상 없기 때문에 추천드릴게요. 다음 점이다. 자, 290만원. 자, 굉장히 싸죠. 올란도 290만원. 자, 12년형이고 20만 킬로예요. 6월 13일 3일 전에 가져온 은색 바디입니다. 나머지는 매연 12%. 와, 매연은 완전 턱걸이죠. 제가 13% 이하까지만 추천드리는데 어떻게 딱 12%네요. 렌트 없고요. 교환이 있어요. 세 군데. 자, 큰 데미지는 여기죠. 자, 큰 데미지는 프론트 패널. 이제 그렇긴 하지만 이제 골격 중에서 가장 작은 골격이죠. 프론트 패널이. 자동차 세부 상태는 오일팬 교환 하나 해야 되고요. 내차 피해가 3건이 있었고 대략 640만 원 정도. 요 정도 나왔겠네요. 그 정도. 자, 차량은 저희가 같이 시운전 해보고 점검 다시 한번 해드리고 가장 중요한 소모품 점검 무조건 해야 됩니다. 셀프기 때문에 셀프예요. 소모품 점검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거 있는데요. 바로 차가 뭐 다 점검을 했다고 생각해요. 많은 분들이. 하지만 매장에서 점검하는 품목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보증 안에 들어가는 품목만 점검을 하는 거지. 기타 소모품은 점검 품목에 빠지기 때문에 매장에서 절대로 셀프로 소모품은 점검 안 해줍니다. 각자의 몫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신 해드리고 있어요. 이 차량은 제가 차가 이상 없으면 추천드릴게요. 나쁘진 않습니다. 일단 싸기 때문에 싼 맛에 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잖아요. 다음 점이다. 자, 색상은 이번에는 약간 초코 브라운 색상. 가까이서 보시면 역시나 이 차량 굉장히 또 이뻐요. 초코 브라운. 우리나라 말로 밤색, 갈색이죠. <laughs> 자, 550만 원이고 13년식의 LPG 차량이고 12만 5천 킬로. 일단 주행거리가 짧은 편이라서 가져왔습니다. 자, 6월 12일 날. 날짜도 얼마 안 됐죠. 검정 가죽 시트. 자, 오리지널이죠, 완전. 자, 렌트 없죠. 그리고 도어 2개, 그리고 뒤에 엉덩이 하나 판금. 나머지는 미세누유는 없어요. 요 정도면 괜찮죠. 그래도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65%. 그리고 또 트렁크 깨끗하네요. 자, 하이패스 있고요. 버튼 시동 약간의 좀 색감을 좀 입혔어요. 장난으로. 자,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핸들 깨끗하죠.
다른 특이사항은 없어요. 지금 보니까. 요 정도면 괜찮죠. 저는 추천드릴게요. 이어서 계속해서 가성비 좋은 차 한번 찾아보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차가 괜찮은지. 다음 점이다. 자, 요 차량 360만원 한번 볼게요. 디젤입니다. 자, 19만 5천 킬로 14년형 모델이고, 일단 연식이 좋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아까 200만원대도 있었는데 조금 돈을 더 보태서 360만원으로 갈아타면 좋을 것 같아요. 시트 보세요. 조수석의 시트가 어떻게 이렇게 깔끔한지, 전동 시트도 들어가고 옵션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와, 괜찮죠. 매연 4% 렌트 없음, 무사고 무교환, 미세누유 없음. 와, 아까 제가 소개했던, 방금 전에 소개했던 200만원대 그 차보다 360만원 바로 이 차가 제가 볼 때는 훨씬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썬루프도 있고 내장재도 가까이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자, 요 차량 와우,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왔어요. 전동 시트와 메모리, 거의 메모리가 없는데 올란도는 거의 희귀 모델이죠. 이거는 진짜 희귀 모델입니다. 야, 올란도의 메모리 시트 거의 없습니다. 야, 멋진 차량이 들어왔네요. 그리고 시트가 일반적인 시트가 아니에요. 일반적인 올란도 시트가 아니고 굉장히 지금 뭔가 좀 다르죠. 시트가. 시트 퀄리티가 오, 뭐 장난 아닙니다. 거의 뭐 BMW급이네요. 520, 아, 320이죠. 320D 느낌. 시트가 굉장히 깨끗하고 너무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아주 멋진 시트. 보세요. 와우. BMW 시트를 장착해놨네요. 어떻게 이런 시트가 올란도에 장착될지 정말 이해가 안 가지만 와우, 상당히 놀랍네요. 그리고 이렇게 또 기아봉도 튜닝을 해놨고, 와, 말이 안 되죠. BMW 같이 정말 정말 BMW죠. 와, 대단하죠 진짜. DIS까지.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튜닝을 한 차량입니다. 저도 딜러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튜닝된 차량은 본 적이 없는데 말이 안 돼요 지금. 자, 멀티미디어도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디스플레이 화면이 BMW 320D 거를 갖다 놨어요. 여기 지금 산타페시아가 전부 다 바뀌었죠. 여기 BMW 로고도 있고 기아봉까지 전부 다 완전히 바뀐 차량, 시트도 전부 다 BMW 시트를 갖다 끼웠고요. 어떻게 이런 시트가 있을까요? 말이 안 돼요 지금. 보세요. 후방 카메라도 차로 변경 감지 이런 것들 전부 다 BMW입니다. BMW 휠까지 심지어. 와, 이런 차가 존재하다니. 와, 놀랍네요. 아, 중고차 12년 차인데 와, 이런 차는 처음 봐요. 이런 느낌. 일단 사고도 없기 때문에 매연도 4%밖에 안 나오고 미세누유도 없고, 아, 이런 차는 제가 타고 싶네요. 와, 겉은 세보레인데 안은 BMW네요. 와, 이 차는 무조건 구매하세요. 놀랍네요. 아마도 이번 주 안에는 판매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값어치를 아시는 분이 아마 먼저 사가지 않을까.
자, 저라면 살 것 같아요. 저라면. 1순위로 그것도. 다음 점이더. 자, 올란도 890만원, 10만 8천 킬로 LPG입니다. 그리고 16년 시기예요. 890만원, 6월 10일 날 가져왔어요. 이 차량은 말 그대로 정품이죠. 그렇죠. 이게 바로 세보레의 정통 시트입니다. 어깨 살짝 잡아주고요. 말리부랑 비슷하잖아요. 자, 렌트 없고요. 펜더 교환, 도어 교환. 나머지는 깨끗합니다. 이런 차는 또 괜찮아요. 하지만 보험 이력이 6회에 걸쳐서 750만원 정도 잡혀있네요. 자, 보험 이력은 750만원 다 합쳐서 6회에 걸쳐서. 하지만 막상 성능에서는 이렇게 두 군데만 교체가 있었습니다. 나머지 비용은 이제 보험 처리 비용이죠. 자, 저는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들어가고요. 아, 아쉬운 점이 LPG라서 또 버튼 시동이 빠지네요. 어쩔 수 없죠. 자, 일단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볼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지금 좋은 차가 생각보다 많죠. 주행거리가 조금 더 짧았으면 좋았을 텐데 좀 이런 생각을 또 해보네요. 아무래도 짧은 게 좋겠죠. 그리고 이런 건 사지 마세요. 자, 이런 거 35만 킬로 탄 거 이미 다 상품성 가치가 끝났기 때문에 안 타도 돼요. 안 사셔도 됩니다. 자, 이왕에 살 거 25만 이하로 사면 10만 킬로 더 탈 수 있거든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올란도 차량 6월 달에 가져온 차량, 저번 주에 가져온 차량들 제가 소개를 다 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타지 말아야 되는 차는 안 타는 게 좋고요. 또 타야 되는 차는 사세요. 괜찮습니다. 자, 이어서 계속해서 좋은 차량 빠른 속도로 다른 차종 또 많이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